2008년 금융위기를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코스피가 2085포인트에서 최저 892포인트까지 거의 반토막 이하로 떨어졌던 사건이 바로 2008년 금융위기예요. 사실 그 2008년 이렇게 폭락했던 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유튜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증권방송에서 정보를 들었거든요. 근데 증권방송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냐? 소속 전문가분들이 있어요. 증권방송은 유사투자자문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활동하는 전문가라는 분들, 애널리스트라든가 이런 분들은 아니에요. 그분들이 주로 방송을 하고, 그 당시에 이제 리서치 센터장 분들이 가끔 가다가 나와서 한번 방송을 했어요. 근데 이분들은 이제 경제 지표를 보는 눈도 틀리고 자료 수준도 증권방송 전문가분들하고 수준이 다르죠. 그래서 리서치 센터장님들의 이제 방송은 거의 2007년 11월, 12월 요때 2008년에 대한 증시 전망을 하거든요. 근데 특집으로 진짜 한두 시간씩 편성을 해가지고 방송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방송이 끝날 때 되면은 몇 시 어디에서 2008년 주식 전망 세미나를 한다. 여기에는 추천 종목도 나오고 전망에 대한 자세한 얘기가 있으니까 여기로 오셔라 이렇게 하는데, 그 전망 듣고 계좌 개설까지 해주면 사은품도 수건 같은 거 줍니다. 그래서 저도 2008년에 2007년 이럴 때 열심히 따라다녔어요. 시골 살았는데 서울 올라오고 하면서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먼저 2007년 11월에 하나증권에서 뭐라 그랬냐? 내년 4분기죠. 2008년에 코스피가 2550 간다. 이게 현실은 892죠. <laughs> 근데 2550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이거 리서치 센터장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현대증권도 2008년에 코스피가 2460포인트까지 간다. 그리고 대신증권도 2008년에 2500포인트가 넘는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우리투자증권도 <laughs> 2008년에 2450포인트. 이게 다 2007년 11월, 12월에 증권사들에서 리서치팀, 센터장분들이 언급을 했던 얘기들입니다. 14명 중에 12명이 상승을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상승을 얘기하지 않은 데는 어디냐? 교보. 이종우 센터장님이 그 당시에 교보증권 리서치 센터장이었고, 삼성증권 이학주 센터장님이 그때 삼성증권 리서치 센터장이었는데, 그때 이제 요분 두 분이 이제 하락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 나머지 12개 증권사는 2007년 11월, 12월 사이 뭐라 했냐? 2008년 20, 30% 주식시장이 상승한다 이렇게 전망을 했어요. 자, 그럼 우리나라만 틀렸냐? 프루덴셜 존 프라빈 수석전략가, 이분 굉장히 그 당시 유명했는데, 2008년에 세계 증시가 아무리 높게 잡아도 경기 침체 올 확률은 20%가 안 된다. 매수해라 이렇게 얘기했고, CNN 여기에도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얘는 내년에 돈 벌려면 주식을 사야 된다. 외국계 투자은행 중에 일부는 맞았는데 또 일부는 많이 틀렸어요. 대체 왜 이렇게 유명하신 리서치 센터의 전문가분들도 14명 중에 12명이나 틀렸을까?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분들이 몰라서 틀렸을까요? 아니면 뭔가 다들 실력이 부족하고 그런 분들이 앉아 있는 걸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경제를 크게 구분하면 소비, 생산, 투자로 구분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먼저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한국, 미국의 경제를 구분해서 봐야 할까 하는 문제거든요. 근데 실물 경제의 흐름은 유사합니다. 왜냐? 한국의 글로벌 전체 수출 비중 중에서 미국으로 또 간접 또는 직접적으로 이게 3국을 통해 가는 게 간접이죠. 이렇게 수출되는 전체 비중은 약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20%나 차지해요. 미국이 삼성전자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주요 부품을 공급하는 중견기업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미국의 수입이 증가해 한국의 수출이 증가하고, 즉 미국의 경제가 좋을 때 수입도 많이 하고 소비도 많이 하고, 푸른색이 미국의 수입 증가율, 빨간색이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인데 1990년대부터 최근까지 장기간 유사합니다. 30년간 미국이 수입을 많이 해줘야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난다. 경제는 유사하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굳이 구분할 필요 없이 경제를 크게 한번 볼게요. 미국이나 우리나라. 경제를 크게 구분하면 소비, 생산, 투자로 분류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소비의 대표적인 거는 뭐냐? 즉 우리가 이걸 통해서 경제를 확인한다는 거죠. 2007년 경제를 확인해 볼 거예요. 소비 대표 지표는 소매 판매 증가율이라는 겁니다. 소매 판매 증가율 보시면은 전년 대비 증가율이 점점 0으로 이렇게 수렴해가는 이런 과정마다 여기 보면은 2001년부터 시작된 경기 침체, 2008년 금융위기, 또 코로나죠. 2016년 중국발 부채 위기 터질 뻔했던 사건도 있었고, 지금도 이렇게 0으로 점점 떨어져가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미국 소매 판매 증가율이 0으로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하면은 그 이후에는 경기 침체 및 큰 경기 둔화가 왔던 역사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이게 계속 떨어지다 보면은 조만간에 경기 침체가 과거처럼 크게 나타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시간을 돌려서 2007년 당시에 미국의 소매 판매 변화율은 어떠냐? 딱 봐도 아시겠지만 전형적으로 이렇게 0으로 수렴해 내려가는 그런 추세적으로 떨어지는 단계예요. 자, 그러면은 향후에 경기 둔화나 침체가 올 수밖에 없다. 자, 이거를 리서치 센터장분들이 과연 몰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알고 있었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소비, 생산, 투자 중에서 2007년에 생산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생산을 확인하는 대표적인 지표는 뭐냐? ISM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표입니다. 20개 이상의 업종에서 400개 이상의 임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는데 이것도 한국과 유사해요. 그림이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가 푸른색이고 검은색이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인데 장기적으로 한 20년 이상 차트를 봐도 유사하게 움직입니다. 결국에 우리나라의 반도체 등의 주요 중간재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많죠. 그래서 미국으로 수출을 하기 때문에 기업의 생산도 미국과 우리나라가 유사하니까 따로 떼어볼 필요 없어요. 같이 보면 됩니다. 자, 그럼 2007년에 생산은 어땠냐 한번 확인해 보면, 자, ISM 제조업 지수 2007년에 전형적으로 이렇게 떨어져 내리면서 50 이하의 수축 국면으로 진입하는 초기였어요. 자, 이것만 봐도 어떻습니까? 50 이하의 수축 국면으로 가면 경기 침체 및 역사적인 경기 둔화가 온다.
이 사실을 리서치 센터장님분들이 몰랐을까요? 그래서 2007년에 이렇게 전형적으로 뚝 떨어져서 50에 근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008년에 주식시장이 훨씬 더 많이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소비, 생산, 투자 중에 투자를 보겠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미국 민간 설비 투자의 증가율이거든요. 변화율. 역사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제로에 수렴하면 경기 둔화. 2008년에도 경기 둔화, 코로나 때도 경기 둔화가 왔어요. 그 이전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2007년에 설비 투자 변화율 이렇게 전형적으로 떨어져 내리면서 경기 둔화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 이걸 알려주고 있어요. 근데 설비 투자가 감소하면 왜 경기 침체가 오냐? 주글라 사이클 여러분 혹시 많이 들어보셨죠? 치킨 사이클, 주글라 사이클, 콘트라티에프 사이클. 설비 투자가 감소하면 생산도 감소하고 인력도 감소하고 이게 경기가 둔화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갖춰진다. 이 소리예요. 근데 2007년에 설비 투자 변화율은 살펴본 대로 명확하게 둔화돼서 꺾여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걸 당시 센터장분들이 몰랐을까요? 2008년에 주식시장이 거의 반토막 이하로 떨어지는 대폭락장을 앞두고 왜 14명의 센터장 중에서 12명이 상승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까요? 지금 살펴본 소비, 생산, 투자 어느 것 하나 2008년에 경기 둔화 또는 침체가 온다는 것을 말해주지 않는 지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원칙을 버렸기 때문이에요. 왜 원칙을 버렸냐? 원칙을 얘기해줘도 대다수 사람들이 듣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고, 즉 원하지 않는 대답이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님들이 세미나에서 전국에서 진짜 수백 명이 오거든요. 이 앞서 보여드린 이런 소비, 생산, 투자 지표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자, 앞으로 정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몇 년 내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보유한 종목이 다 다르시니까 알아서 <laughs> 상황에 맞게 잘 매도하시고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원칙이고, 시간이 지나서 딱 봐도, 이렇게 시간 지나서 봐도 2007년 말에 그런 얘기 했으면 정확한 정답이죠. 그런데 세미나에 이게 참석해 있는 다수 청중분들은 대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런 말 들으면, 야, 지금 장난하냐? 내가 그따위 말 들으려고 지방에서 버스 타고 서울까지 올라와가지고 내가 이 세미나 듣는지 아냐? 그러니까 내년에 주식시장이 오른다는 건지 떨어진다는 건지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얘기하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라. 그리고 또 추천 종목도 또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여기 온 보람이 있지. 자, 니네 대체 뭐 하는 거냐 하면서 욕설 날라오고 사과 날라오고 과자 날라오고 끝장납니다. 그럼 그 정답을 얘기했던 리서치 센터장은 어떻습니까? 네, 대표한테 끌려가죠. 그래서 욕먹고 잘못하면 잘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그럼 이렇게 정답을 말한 리서치 센터장분이 증권 방송에 출연해서 똑같은 얘기를 했다.
그럼 어떨까요? 시청자분들은 야, 역시 이 리서치 센터장 저런 애들은 항상 저런 식이야. 쟤들은 항상 두루뭉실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뭐 들을 가치도 없는 얘기한다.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누군가가 청중이 말을 딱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8년에 아 맞다, 그 리서치 센터장분이 경기 침체가 온다 그랬지. 그래서 주식시장이 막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나 이때 이렇게 다 팔았어요. 네, 슬슬슬 정리를 다 해서 뭐 요때문에 팔았습니다. 근데 갑자기 2008년 4월부터 7월 사이에 주가가 올라가요. 그러면은 와, 내가 괜히 그 돌팔이 놈, <laughs> 그놈 말 믿고 경기 침체 온다 그래가지고 2008년에 내가 주식 다 팔았는데 내가 보니까 이거 생각해보니까 요새 최저점에 다 판 것 같다. 지금 주식시장 미친 듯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러면서 고객들이 또 난리가 납니다. 자, 이게 원칙과 정답을 말했을 때 실제 다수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현실이고 다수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다수 청중들은 이 원칙과 정답을 얘기해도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듣지도 않아요. 청중이 원하는 건 뭐죠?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 주식시장이 폭락한다는 거야. 정확하게 몇 달, 최소한 이제 말해놓고 6개월 내에는 폭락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거 원하고, 그럼 주식시장이 정확히 몇 포인트까지 올라간다는 거냐, 마지막 한 자리는 상관없지만 어쨌든 몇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맞춰라. 그리고 어떤 종목이 내년에 오른다는 거냐, 뭐 폭락을 하던 어쨌든 올라가는 종목은 있을 거 아니냐, 말해라. 요것 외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신과 같은 능력에 점쟁이만 원하고 그거 외에는 들을 생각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정답을 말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2007년 11월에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 14명 중 12명이 상승한다, 이런 보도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2007년 당시에 이 각 증권사들의 2008년 증시 전망 자료, 경제 전망 자료 이런 거 다 찾아봤거든요. 딱 절반은 무슨 얘기냐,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얘기 딱 절반 해줘요. 이분들도 모르는 게 아니니까. 하지만 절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주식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 뭐 매수해야 되는 이유를 얘기를 합니다. 반반 짬뽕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리포트를 보면 이게 좋다 그러는 건지 나쁘다 그러는 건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왜 그런 레포트가 나왔냐, 2007년에 왜 그런 식으로 얘기했냐. 증권사의 입장에서 정확하게 2008년에 경기 침체가 올지 뭐가 올지 2007년에 맞출 수 있어요? 모릅니다. 아무도 못 맞춰요. 이건 신도 못 맞추죠. 그런 판국의 증권사가 여러분 주식 다 파세요. <laughs> 그럼 몇 년간 우리 영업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런 증권사는 없어요. 증권사 입장은 뭡니까? 항상 매수 또는 그게 아니면 보유예요. 그렇다 보니까 뉴스에서도 다 그래요. 뭐 리서치 센터장 분들도 맞출 수 없는 얘기를 해야지만 들으니까 그런 얘기 해주고, 레포트 읽어보면 또 다 다릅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굉장히 많이 하고, 또 그래도 어쩔 수 없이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008년을 되돌아보면서 얻을 교훈이 있죠. 그래서 2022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답은 점쟁이를 찾지 마세요. 그래서 뭐 내년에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는 거냐 떨어진다는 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2022년 소매 판매 전년 대비율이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경기 침체나 둔화가 올 가능성, 지금 이미 둔화는 시작되고 있고 점점 깊어지고 있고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 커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생산 보겠습니다. 역시나 2008년하고 똑같아요. 똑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 침체 올 가능성 굉장히 커지고 있고, 투자 보겠습니다. 설비 투자 똑같아요. <laughs> 2008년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뭐라고 얘기하면 됩니까? 2007년 말에 지점장분들이 얘기했어야 되는 얘기, 그걸 똑같습니다. 향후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몇 년 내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뭐 그게 당장 내년이 될 수 있지만 그 다음 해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소비, 생산, 투자가 전부 다 둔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보유한 종목도 틀리고 각자 상황이 틀리니까 알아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이게 원칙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떻습니까? 사실 올 초부터 우리 채널에서도 반복적으로 해드린 얘기가 똑같아요. <laughs> 올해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으니까 알아서 잘 뭐 매도하는 게 방침이다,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또 중간에 또 정확히 언제 폭락한다는 거냐 모른다, 뭐 그러면 금리 인상 심하다 좀 하세요. 저도 언제 폭락할지 모르니까 금리 인상 심하다 하면은 뭐 그러면은 어떻게 되지 않겠습니까? 뭐 나는 그것도 못 들어서 하나도 못 팔았다. 뭐 하반기 반등할 때 가능성 높으니까 그때라도 좀 팔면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계속 흘러왔어요. 뭐 보신 분들 마지막에 또 증거 영상 또 <laughs> 남겨야 되나? 어쨌든 이게 원칙을 따르느냐 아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과거 2008년을 보면서 우리는 2022년 현재를 예측해야 되겠죠. 원칙을 지켜야 되고 그 원칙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죠. 자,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되셔서 후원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끝나지 않죠. 한 달 교육을 진행 중에 있고 제가 매주 진행하고 있어요. 영상 하단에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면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갈지 몰라서 계속 들고 있는데, 근데 이제 사실 좀 <laughs> 너무 많이 올라서 팔아치울 시점 보고 있다가 적정한 시점 되면 다 팔아치우고 많이 빠지면 다시 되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 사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이런 종목 ASML, 엔비디아, 나이키죠. 다 잘 올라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뭐 추천을 할 수도 없죠. 그걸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때 당시보다. 그래서 뭐 이제 곧 저희도 뛰어내릴 시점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다 팔고 나면은 폭락하면 다시 살 거예요. 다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려왔어요. 뭐 물론 지금 당장 이런 종목들 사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기회가 오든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
기술주들은 이미 이렇게 빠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특히 우리 채널에서는 주로 기술주들에 좀 많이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기술주 인베스트라고 이렇게 <laughs> 불렸죠. 물론 뭐 단기간에 투자한 게 아니라 벌써 기술주에 투자하라 그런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뭐 방송 시작하면서부터 했으니까 뭐 2020년도는 다 당연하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고객님들이랑 2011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기술주에 투자를 하고 있죠. 작년 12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12월 내에 가격대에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일단 영상 오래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자, 우리가 2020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일단 미연준 기준금리가 2.4%를 요게 넘어가거나 거기에 근접하는 시점을 타겟으로 잡고는 있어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2.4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자, 그런데 이제 가끔 댓글에 이게 개별 종목에 대한 매도 타이밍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사실 뭐 말이 좋아서 매도 타이밍 알려달라는 거지, 다른 말로 하면 뭐 저한테 정확한 고점 찍어주세요 이 말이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뭐 저도 포함해서 우리들은 승질이 급하죠. 네, 그래서 누군가가 어떤 종목을 매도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다음날 폭락하면 좋고, 네, 그렇지 않더라도 늦어도 그 다음 주까지는 그 사이에는 고점 찍고 폭락을 해야 돼요. 만약에 누가 매도하라 그러고 나서 주가가 한 10% 더 오른다? 그러면은 바로 우리는 이런 개 어쩌고 저쩌고 막 소, 양, 말, 육두문자 다 튀어나오죠. 그래서 어차피 뭐 수익 난다고 수익금을 떼어줄 것도 아니죠. 뭐 누가 어떤 말 해줬다 그러면 뭐 걔가 잘한 게 아니라 내가 잘해서 이렇게 돈 번 거니까, 예, 걔한테 뭐 주고 그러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을 사고 팔 타이밍은 그냥 각자 <laughs> 지 혼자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유튜브는 그냥 다양한 의견 보면서 참고하는 거지, 매도 시점을 정확히 찍어달라, 예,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